삼십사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일러라. 너희가 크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이것이 너희에게 유업으로 떨어질 땅, 곧 크나안 땅과 그 경계들이다. 너희 남쪽은 에돔 옆 찐 광야에서부터이다. 너희 남쪽 경계는 동쪽의 사해 끝에서부터 아크랍빔 오르막의 남쪽으로 돌아 찐을 지나고 그 끝이 카데시 바르네아의 남쪽에서부터 하짜르 앗다르를 나와서 아츠몬을 지나고 미츠라임의 와디인 아츠몬으로부터 돌아서 그 끝이 바다까지 이르게 된다. 서쪽 경계는 큰 바다가 너희에게 경계다. 북쪽 경계는 큰 바다로부터 호르산까지 선을 그어라. 그리고 호르산으로부터 르보하맛까지 선을 그어라. 그 경계의 끝은 쯔닷이다. 그리고 그 경계는 지프론을 나와서 그 끝은 하짜르 에난이다. 이것이 너희 북쪽 경계다. 동쪽 경계는 하짜르 에난에서부터 쉬팜까지 선을 그어라. 그 경계는 쉬팜에서 아인 동쪽에 있는 리블라로 내려가서 킨네렛 바다의 동쪽 비탈을 만난다. 그리고 그 경계는 야르덴으로 내려가서 그 끝이 사해에 이르게 된다. 이것이 너희 땅의 사방 경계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였다. 이것이 너희가 제비로서 소유할 땅이니 여호와께서 아홉 지파 반에게 주라고 명령하신 것이다. 왜냐하면 르우벤 자손의 지파와 갓 자손의 지파는 문중별로 므낫세 반 지파와 함께 그들의 유업을 취했으니 두 지파 반은 야르덴 예리호 건너편 동쪽 해 뜨는 곳에서 그들의 유업을 취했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것이 그들을 너희에게 유업으로 나누어 줄 사람들의 이름이다. 엘르아자르 제사장과 눈의 아들 예호슈아와 그 땅을 유업으로 나누어 주려고 지파마다 너희가 취한 지도자 한 사람씩이다. 이것이 그 사람들의 이름들이다. 예후다 지파를 위하여 예푼네의 아들 칼렙, 시몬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암미훗의 아들 시므엘, 비냐민 지파를 위하여 키슬론의 아들 엘리닷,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한 지도자는 요글리의 아들 북기, 요셉 자손 중 므낫세 자손의 지파를 위한 지도자는 에봇의 아들 한니엘, 에프라임 자손의 지파를 위한 지도자는 십탄의 아들 크무엘, 즈불룬 자손의 지파를 위한 지도자는 파르낙의 아들 엘르짜판, 잇사카르 자손의 지파를 위한 지도자는 아짠의 아들 팔리엘, 아쉐르 자손의 지파를 위한 지도자는 쉴로미의 아들 아히훗, 납탈리 자손의 지파를 위한 지도자는 암미훗의 아들 프다흐엘이다. 이들이 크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업을 나누어 주라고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사람들이다.
삼십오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야르덴 예리호 옆 모압 아라바에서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레위인들이 살 성들을 이스라엘 자손이 소유한 유업 중에서 주게 하여라. 그리고 그 성들 주위의 목초지도 레위인들에게 주게 하여라. 그래서 그 성들은 그들의 살 곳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의 목초지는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모든 짐승을 위하여 있을 것이다. 너희가 레위인들에게 줄 그 성들의 목초지는 그 성벽으로부터 밖으로 사방 천 암마다. 너희는 그 성 바깥에서 동쪽으로 이천 암마, 남쪽으로 이천 암마, 서쪽으로 이천 암마, 북쪽으로 이천 암마를 재어라. 그 성은 가운데 있으니 이것이 그들에게 그 성들의 목초지가 될 것이다. 너희가 레위인들에게 그 성들, 곧 살인자도 도망할 수 있는 도피성 여섯 개와 성 마흔두 개를 주어라. 그래서 너희가 레위인들에게 줄 모든 성은 그것들의 목초지와 함께 마흔여덟 개다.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 중에서 줄 그 성들은 많이 가진 지파로부터는 많이 떼고 적게 가진 지파로부터는 적게 떼어라. 그들은 유업으로 받은 그의 유업에 따라 각자 그의 성 중에서 레위인들에게 주어야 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일러라. 너희가 야르덴 건너 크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너희는 너희를 위하여 도피성이 될 성들을 택해야 한다. 그래서 실수로 사람을 쳐 죽인 살인자가 거기로 도망해야 한다. 그 성들은 너희가 복수자로부터 피하는 도피처가 될 것이다. 그래서 살인자가 재판을 위하여 그 회중 앞에 서기까지 죽지 않을 것이다. 너희가 줄 그 성들은 도피성 여섯 개가 될 것이다. 세 개의 성은 야르덴 건너편에서 주고 세 개의 성은 크나안 땅에서 주어 도피성들이 되어야 한다. 이스라엘 자손에게나 나그네에게나 그들 가운데 사는 거류민을 위하여 이 여섯 개의 성이 도피처로 있어 실수로 사람을 친 모든 자가 거기로 도망할 것이다. 그러나 만일 철기구로 어떤 사람을 쳐서 그가 죽었으면 그는 살인자다. 그 살인자는 정녕 죽임을 당해야 한다. 그리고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어떤 사람을 쳐서 그가 죽었으면 그는 살인자다. 그 살인자는 정녕 죽임을 당해야 한다. 또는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기구를 손에 들고 어떤 사람을 쳐서 그가 죽었으면 그는 살인자다. 그 살인자는 정녕 죽임을 당해야 한다.
피해 복수자는 그 살인자를 죽일 수 있다. 그 복수자가 그를 만날 때 그를 죽일 수 있다. 만일 미움으로 밀거나 악의로 무엇을 던져서 죽었거나 혹은 적대감을 가지고 손으로 쳐서 죽었으면 친 그 자는 정녕 죽임을 당해야 하며 그는 살인자다. 피해 복수자는 그를 만날 때 그 살인자를 죽일 수 있다. 그러나 만일 적대감 없이 갑자기 그를 밀거나 그에게 악의 없이 아무 기구를 던지거나 보지도 않고 죽일 만한 어떤 돌을 그에게 떨어뜨려 그가 죽었으며 그가 원수도 아니고 그에게 악을 행하려고 하지도 않았으면 그 회중은 이 법규들에 따라서 그 친자와 그 피해 복수자 사이를 재판해야 한다. 그 회중은 그 피해 복수자의 손에서 그 살인자를 구하여 그가 도망간 도피성으로 돌려보내야 한다. 그리고 그는 거룩한 기름으로 기름 부음 받은 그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그곳에서 살아야 한다. 만일 그 살인자가 자기가 도망한 도피성 경계를 정녕 벗어나서 그 피해 복수자가 그 도피성 경계 바깥에서 그를 만나면 그 피해 복수자는 그 살인자를 죽여도 그에게 피 흘린 죄가 없다. 왜냐하면 그 도피성에서 그는 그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살아야 하기 때문이다. 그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라야 그 살인자는 자기 소유지인 땅으로 돌아갈 수 있다. 이것들이 너희가 사는 모든 곳에서 너희 대대로 너희를 위한 판결 규례다. 사람을 쳐서 죽인 자는 누구든지 증인들에 의하여 그 살인자를 죽여야 한다. 그러나 한 명의 증인으로는 사람을 죽일 만한 증언을 할 수 없다. 너희는 죽어야 할 악인인 살인자의 목숨을 위한 속전을 취하지 말아야 한다. 그는 정녕 죽임을 당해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도피성으로 도망했다가 그 제사장이 죽기 전에 자기 땅에 살려고 돌아가려는 자기 속전을 취하지 말아야 한다. 너희는 너희가 사는 그 땅을 더럽히지 말아야 한다. 참으로 그 땅을 더럽히는 것은 피다. 피가 그 땅에 흘려질 때는 그 피를 흘린 자의 피 외에는 어떤 것으로도 속죄받지 못할 것이다. 너희가 사는 땅, 곧 내가 머무는 그 땅을 너는 부정하게 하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나 여호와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고 있기 때문이다. 삼십육 장. 요셉 자손의 가문 중 문중 우두머리들인 므낫세의 손자이자 마키르의 아들인 길르앗의 아들들이 나아왔다. 그들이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문중 우두머리들인 지도자들 앞에서 말하였다. 내 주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로서 그 땅을 유업으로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내 주께서는 우리의 형제 찔로프핫의 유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라고 여호와께로부터 명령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녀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들의 아들 중 한 사람의 아내가 되면 그녀들의 유업은 우리 조상들의 유업으로부터 떨어져 나가서 그녀들이 속하게 될 그 지파의 유업에 더해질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유업에서 그것이 떨어져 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만일 이스라엘 자손에게 희년이 되면 그녀들의 유업은 그녀들이 속한 그 지파의 유업에 더해질 것이고 우리 조상들 지파의 유업으로부터 그녀들의 유업들이 떨어져 나가게 될 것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의 입에 따라 명령하였다. 요셉 자손 지파가 옳게 말하고 있다. 이것이 여호와께서 찔로프핫 딸들에게 명령하신 말씀이다. 그녀들 눈에 좋은 대로 그녀들은 아내가 될 수 있다. 다만 그들 아버지 지파 가문의 아내들이 되어야 한다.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유업이 지파에서 지파로 돌아다니지 않을 것이다. 참으로 그 조상 지파의 유업에 이스라엘 자손 각 사람은 붙어 있어야 한다. 이스라엘 자손 지파들에게서 유업을 차지하는 모든 딸은 그녀의 아버지 지파 가문 중 한 사람에게 아내가 되어야 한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은 그의 조상들 유업을 각 지파가 차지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유업이 지파에서 다른 지파로 돌아다니지 않을 것이다. 참으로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들은 각 사람이 그의 유업에 붙어 있어야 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렇게 찔로프핫의 딸들이 행하였다. 마을라와 티르자와 호글라와 밀카와 노아는 찔로프핫의 딸들인데 그녀들 사촌의 아내들이 되었다. 그녀들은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아들들의 가문에 시집가서 아내들이 되었다. 그래서 그녀들의 유업은 그녀들의 아버지 가문의 지파에 있게 되었다. 이것들이 여호와께서 야르덴 예리호 옆 모압 아라바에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명령들과 법규들이다.